237 전도를 위한 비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재창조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 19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237 전도를 위한 응답 24의 축복을 누립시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금주에는 237 전도를 위한 비밀 일곱 번째 재창조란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요, 나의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그 성경이 다르게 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영적 수준 그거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젖을 먹지 않습니까? 근데 어른들은 장성한 사람은 이제 딱딱한 음식도 먹잖아요. 그와 같은 거죠. 하나님 말씀도 그렇고 이 설교도 마찬가지죠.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들리는 건 아니야. 자신의 영적인 그 상태에 따라서 들리는 게 다 다른 거죠. 그렇죠? 재창조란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된 거. 그러니까 사람이 노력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지, 그 변화되라 바꿔라 그래서 사람이 바뀌는 건 안 돼요. 그렇죠? 그건 얼마 못 가요. 금방 다시 또 원상태로 돌아가요. 근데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되면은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한다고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237 전도를 위해 필요한 재창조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지 15절 말씀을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어요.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를 위해 살라, 그런 분도 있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같이 해도 어떤 사람은 나를 위해 사는데 어떤 사람은 뭐냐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다고 말이죠.
저는 이 말씀에서 237 전도를 위한 재창조란 자기 중심의 삶을 살던 사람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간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면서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237 전도를 위한 비밀인 재창조란 무엇입니까? 237 전도를 위한 비밀인 재창조란 마귀의 종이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는 걸 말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는 걸 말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누가 얘기 안 해도 그 사람들은 우상을 섬깁니다.
아멘.
그리고 명절 돌아오면 제사 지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게 세상 풍습이잖아요. 그렇게 하거든요. 그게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 마귀 자녀에서 해방받아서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는 귀신을 쫓아내며 기도응답을 받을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귀신에게 잡혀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영적으로는 귀신의 영향을 받고 사는 거죠. 그렇죠? 무당집 가서 뭐 점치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믿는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요, 점집에 다니는 사람 많습니다. 왜? 교회 와서 답을 못 얻으면은 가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 서울 있을 때 그 절에 가서 그 절에 무당이 그 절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제 전도사 때. 아, 교인들 너무 많이 온다. 그 말. 그 뭡니까? 교회에서 답을 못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런 성도들 너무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근데 뭐냐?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아멘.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냄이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니까 기도하면 응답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멘.
그거는 성도에게 주신 특권이죠. 그렇죠? 둘째, 237 전도를 위한 비밀인 재창조란 나 중심의 삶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살던 사람이 뭡니까? 어떻게 삽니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떠난 거죠. 그러니까 그 생각 속에 뭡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뭡니까? 하나님이 어딨냐 그러잖아요. 그 자기 생각 속에 하나님이라는 그 의식 자체가 없는 거죠.
아멘.
그렇죠? 왜? 하나님 떠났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3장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뭡니까? 그리스도죠. 그렇죠? 그리고 물질 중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중심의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물질 중심으로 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배 중심의 삶을 살게 된다는 말이죠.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6일 동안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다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다 그랬어요. 엿새 동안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에 성도들도 뭡니까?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주일날은 일하지 않고 가족들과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평안히 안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왜 나옵니까? 쉬러 오는 거죠. 그렇죠? 영적으로 우리가 영육간에 쉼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거죠. 출애굽기 20장 9절에 10절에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는 집보다 더 평안한 곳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교회는 쉬기 위해서 오는 거거든요. 안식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날 교회들이 막 일하기 위해서 교회를 오는 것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성도님들이 부담 느끼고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 뭡니까? 편안하게 와서 쉬시라고 말이에요. 치유받고. 그렇죠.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 성공 중심의 삶도 성령 충만받아 증인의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 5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 성령 충만 받을 거 아니에요. 셋째, 237 전도를 위한 비밀인 재창조란 역발상을 하며 사람들과 경쟁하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실을 알고 예배 중심으로 사는 성도는 세상 사람과 반대로 생각합니다. 성도들은 세상이 내 뜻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 만사가요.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은 늘 감사하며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또 사람들과 많은 것을 나누며 살아도 그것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며 따돌림을 당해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핍박을 해도 슬퍼하지 않고 감사하며 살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복이라 하며 좋아하는 것을 성도는 싫어하고 멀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산다니까 그 사람들은요. 그걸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모으고 저축하고 누리며 사는 거, 그거 모아서 쓰고 좋은 차 사고 좋은 집 사고 막 그거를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으며 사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성도들은 이걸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그리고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다르니 사람들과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신자하고 좋아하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 우리하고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쟁을 안 한다 그 말이에요. 경쟁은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하는 겁니다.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생각이 다른 거죠. 뭐 모습은 같지만 생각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게 되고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따라 살기 때문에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렇죠? 성경의 마태복음 5장 9절에 보면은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자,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막 싸우고 분쟁하고 다투고 헐뜯고 죽이고, 그게 세상 사람들의 삶이거든요.
아멘.
왜? 그 사탄한테 잡혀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근데 성도는 어떠냐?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 그 어떤 분쟁의 현장도 그것도 뭡니까? 살리는 사람들, 그게 성도거든요. 이게 다르잖아요. 삶이라는 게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재창조로 237 전도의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갈보리산 언약인 그리스도가 오직 돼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 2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이라고 그랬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증거한 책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책이 바로 그게 사복음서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면은 다른 것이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다윗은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했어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 외에 자신이 자랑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우리는 뭐 자랑할 게 많잖아요. 세상 자랑. 사도 바울은 그런 자랑을 안 해요. 빌립보서 3장 8절에 보면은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러니까 세상 것을 뭐 배설물로 여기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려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영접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는 인생 문제의 완전한 해답입니다. 다른 답이 없는 거죠. 인생의 근본 문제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거죠. 그래서 사탄의 전략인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만 아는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서 빠져나오려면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가 오직이 돼야 돼요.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무언가, 내가 오직 그리스도인가? 그것까지는 돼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죠? 오직이 되도록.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의 하나님 여러분이 아버지라니까요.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거 하나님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말이에요. 그럼 내가 그분의 자녀라면은 여러분이 얼마나 큰 복을 받은 겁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이 우주 만물의 지은 주인이 여러분의 아빠라니까요. 그럼 내가 그분 자녀가 됐어요. 그런 그 축복을 내가 누릴 수 있다고 말하네요. 그렇죠? 둘째, 감람산 미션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40일간 뭡니까? 승천하시기 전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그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셨으니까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우리나라는 뭡니까? 그 민주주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대통령을 뽑아서 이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제도를 민주주의라고 하죠. 그거는 공화정이라고 해요. 공화정. 근데 이 공화정이 세워지기 전에는 왕이 다스리는 왕정이었잖아요. 그렇죠? 그 한 사람이 나라를 다 좌지우지하는 거잖아요. 왕. 그러니까 우리 왕국이라, 하나님 왕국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라고 말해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는. 예. 하나님의 나라는 왕이 통치하는 나라이며 왕의 말씀이 곧 법인 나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이 법이요. 그래 교회에서는 뭐가 선포됩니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금 다스리고 있다고 말해요. 그렇죠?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교회 공동체. 이 교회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의와 평강의 나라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현대인들이 가장 추구하는 게 뭡니까? 그냥 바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는 게 세상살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안하게 쉴 거 그걸 찾고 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TV 보면은 뭐가 대세입니까? 이런 시골 나오고 뭐 산 나오고 이런 게 대세예요. 왜? 그곳에 평안히 쉬고 싶다고 말해요. 내가 너무 지금 힘들다고 말해요. 지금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냥 지금 평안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곳이라고 말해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누리며 확산시켜야 할 나라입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에 31절에 보면은 바울이 온 이태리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될 나라라고 주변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예배할 자를 찾아서 우리와 함께 예배할 자를 찾는 거죠. 그렇죠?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럼 그게 하나님 나라를 우리 확산하는 거예요. 예배할 자를 찾아가지고 교회에 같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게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셋째, 마가다락방 응답인 성령 충만을 체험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은 237 전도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것이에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삶 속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집에 가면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다. 그거는 뭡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은 못 받으면 그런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 계시고 내가 직장에도 하나님 계시고 이걸 내가 느낀다는 것은 내가 성령 충만하다는 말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교회만 계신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성도님들이 가는 어디든지 다 계세요. 그곳에. 성부 하나님 뭡니까? 우리의 영혼 속에 함께 하시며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또 우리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있으면 그 말씀이 그 성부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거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뭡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함께 하시며 구원사역을 이뤄요. 그러니까 구원사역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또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인도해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성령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의 몸 안에 함께 하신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성령 충만 받으면은 두려움이 없고 평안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에서 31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에 엄청난 박해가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이 유대인들이 엄청난 박해했잖아요. 막 이 성도들 잡아 죽이고 옥에 가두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어떤 일이었습니까? 성령 충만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증거로 말씀을 담대히 전했다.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박해가 일어나도 안 두려워. 그게 뭡니까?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됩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 복음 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변화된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이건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내가 어느 날 막 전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좋으니까. 그렇죠. 내가 받은 이 복음이 좋으니까 내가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결론입니다. 재창조로 237 전도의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운 것이 없고 어떤 상황에도 혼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세상 사람들은 굉장히 두려워하잖아요. 그렇죠? 무서운 사람도 많고 두려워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진다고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뭐 치유되니까. 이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치유되니까 사람이 담대해지고 당당해지고 뭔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오직 복음으로 행복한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세상에 두려운 것도 없어서 상황과 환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어려운 일을 만나 끄떡없는 거예요. 왜? 영적인 힘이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사람이 바뀌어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혼자 살아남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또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다 살려주는 거예요. 왜? 내가 힘이 있으니까. 그렇죠? 내가 힘이 세면은 뭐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살리는 거예요. 둘째, 사람들과 경쟁하지 않고 도와주며 원네스가 되게 합니다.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서 해방되어 오직 복음으로 만족하고 충분하며 모든 것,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게 다 있다는 걸 믿는 거죠. 이 복음 안에 모든 게 다 있다는 걸 믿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누구와 경쟁하지 않아요. 왜? 이 복음 안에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경쟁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보하게 되고 하나가 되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5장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때부터 어떻게 변하냐? 저런 사람 내가 부럽지도 않아요. 그렇죠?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 안 부러워요. 내가 제일 좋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불쌍한 생각이 드는 거죠. 세상에 성공했지만은 얼마나 어렵겠냐, 그렇죠? 그 불쌍한 사람, 그러니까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자꾸 드는 거죠. 그거는 내가 이게 변화되면 사람이 그렇게 바뀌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자꾸 경쟁해야 되는 거 싸우고, 근데 그런 마음이 안 드는 거죠. 마지막으로 위기를 기회라 믿고 피하지 않고 도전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을 누리게 되면은 위기가 왔는데 그 위기가 아니라 기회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그걸 피하려고 하잖아요. 위기가 오면 이제 사람은 본능적으로 그렇잖아요. 근데 피하지 않는 거죠. 왜냐, 하나님 계획이 있다고 믿으니까 도전하는 거예요. 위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왜냐하면은 절대 주권과 절대 계획 속에 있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 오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 큰 계획이, 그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질병이 있다 그러면 뭔가 거기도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도 질병을 만났는데 뭔가 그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이 막 금방 안 고쳐주고 천천히 고쳐줄 때는 거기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빨리 고치려고 그럴 것도 없습니다. 천천히 고치면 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님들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서 5장 16절 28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항상 감사하기 바랍니다. 저는 늘 제가 운동을 늘 아침에 이렇게 하면서 항상 그래요. 하나님께 내가 하는 그 기도가 있어요. 큰 소리로, 나는 작은 소리 하지만 큰 소리를 해요. 감사합니다. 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런 고백을 계속 해보세요. 기왕 운동하는 거지 뭐 딱 고백하면서 그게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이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내 늘 불평불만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러면 내 인생이 힘들어져요. 그러지 말고 늘 감사하시고, 그렇죠?
아멘.
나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이 변화돼요.
아멘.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창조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살리는 귀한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